이름은 전원식입니다. 나이는 84, 진천군 진천읍 사성리 석박마을입니다. 저희는 육남매에서 제가 오남, 아들 삼형제, 딸 삼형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끝으로 다섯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3살 때 일어나서 엄마 기억도 안 나요. 그래갖고 그러다가 누님들이 키웠어요. 그 큰 형님은 6.25 때 그 인민군들 그 저기에서다가 이 어려서 손가락을 다쳐갖고 이 방아쇠를 못 잡고 달린다 그래서 그 여기 내무소에 파출소에 내무소라 그랬어요. 그때 와갖고 막 이거를 손을 훌끄려갖고 예, 고통을 받아갖고 놀래갖고서 그때 결혼을 하셔갖고 딸까지 낳고서 이렇게 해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들 중에는 지가 이제 장남이 돼버리고 성암초등학교를 갔는데 지가 1학년 때 6.25 난리가 났어요. 6.25 난리가 나서 피난이 뭔지도 모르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없고 동생은 우리 아버님도 없고 막 이렇게 해서 저 이제 피난을 갔어요. 1학년 때 소풍을 갔었는데요. 이 문안산에 절이 있었어요. 참 절이 엄청 크고 웅장했었어요. 담임 선생님이 이일선 선생님인데 여선생님인데 시방 행정리 거기 살았었어요. 그래서 떡하고 뭐 이런 걸 해갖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맛있게 먹었는지. 그래도 참 그렇게 좋은 절이 6.25 나왔고 불에 타서 싹 소멸되고 없더라고요. 6월 4일날 그때 일사후퇴 때 또 겨울 난리를 만나가지고 또 겨울에 또 피난을 갔었어요. 그때는 눈이 허벅지까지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누님들 둘, 우리 둘, 우리 막내 동생은 이제 지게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치고 이렇게 하고서 왔어요. 졸업을 할 적에 중학교를 가고 싶은데 가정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가들 못했어요. 진천 중학교에 갔었어요. 걸어서 한 1, 2년 살다가 이제 또 가시는 거예요. 그전에도 엄마가 한두 사람씩 들어오면 뭐 조금 있다가 가고 좀 있다가 뭐 엄마를 아마 뭐 수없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나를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결혼을 시켜야 되겠다 하고 저도 몰랐는데 이제 그 결혼하게 된 사람은 이름은 장점순이에요.
믿음직스럽고 인물도 좋고 좋더라고요. 얘가 보기에는 좀 마음에 아이고 나보다 난 것 같아갖고 저는 결혼을 안 한다고 결혼을 하고 보니까 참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아주 살림도 잘하고 뭐 가정적으로다가 참 잘하고 이래서 이제 아들만 셋 낳고 그런 사람을 어떻게 해서 만났는지 모르겠다고 이제 그렇게 했지요. 내가 63년도에 군인을 가게 됐는데 이제 아들을 63년도에 이제 처음 이제 63년도 3월 1일 날이 3월 30일 날인가 그때 이제 아들을 낳았었어요. 그리고 저는 10월 8일 날인가 군대 휴가를 오니까 집사람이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이웃의 할머니들이 아유 그렇게 시아버지한테 잘한다고 그 칭찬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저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아버지가 고생을 하셔갖고 이 한갑이 그때 한갑이 났었어요. 64년도에 한갑이 되는데 3월 달에 이제 쌀을 세 가마를 장례로 다 얻었어요. 환갑잔치를 해드렸어요. 그때 이제 우리 동네 사람들이 뭐 그때만 해도 한 뭐 엄청 많았어요. 100여 명이 그냥 막 이렇게 하고 잔치를 하고 그러는데 얼마나 집사람한테 고맙고 좋은지 제대를 했어요. 65년도에. 그죠? 65년도에 제대를 하고 그 미군 부대 취직을 했었어요. 그 문안산 거기 가서 일을 했었어요. 그때 이제 미군 부대라고 들어가서 보니까는 지지 뭐니 뭐 커피지 뭐 주스지 뭐 음료수 우유지 뭐지 이렇게 좋은 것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보리밥도 못 먹고 사는 거 아유 그때 엄청 느꼈어요. 동네는 그때만 돼도 기지촌이라고 해서 양색시들이 우리 마을에 한 60명 정도 안 된다 그 정도 됐어요. 그리고 그 행길 옆에는 차 도시가 생겼어요. 양장점, 뭐 미장원, 뭐 가게, 뭐 홀이 캬바레, 뭐 홀이 5개나 있었고요. 그래서 무슨 뭐 저기 진천 사석이 충북에서는 아주 유명한 도시가 돼버렸어요. 제가 제천고등학교에서 서북과에서 근무하다가 그래서 거기서 24년을 살다가 아들이 진천에 이제 둘 있었어요. 교육공무원 큰아들은, 또 둘째는 경찰 공무원 이렇게 하고 이제 막내만 제천에 살았는데 큰아들, 둘째 아들이 아버지 제천에서만 살으시냐고 이제 고향에 와서 연세가 있으니까 막 살으셔요. 고향을 떠날 적에는 아무것도 없어갖고 그냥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식당을 하면서 저는 월급이 뭐 그때는 11만 2천 원밖에 안 됐었어요. 80년대 그때 해갖고 집사람이 많이 살림을 일으켰지요. 진천 이루다가 2007년도에 2월 7일 날 와서 집을 지었어요. 회장이 우리 3년 선배 여기 승암학교 이제 3회 졸업생이고 저는 6회 졸업생이고. 아이 동생이어서 총무를 보라 이거예요. 아이 저는 그런 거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이 총무 좀 해라. 그래서 이제 총무를 이제 봤어요. 그에 이제 총회 때 이제 얘기를 했어요. 회원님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제가 회장 됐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다고. 그러면요, 제가 농협에다가 <clears throat> 감자 씨를 심어갖고 이것을 전수 봉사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박스를 대갖고, 그러고 우리 밭에다가 세 박스를 갖다가 <clears throat> 쪼개갖고서, 아, 근데 감자가 잘 됐어요. 한 5, 60박스를 캔 거예요. 그래갖고서 그때 이제 처음이죠. 이제 여기 식당하고 뭐 하는 사람들을 전부 그냥 내가 그 조그만 차에다 저기 담았으라고 했어요. 거기다가 그냥 싣고서 우리 같이 이제 한 젊은 사람 5사람이 그냥 댕기면서 여기 뭐 기업체고 뭐 그냥 전부 돌렸어요. 사서 경로당이 이 6개리라고 6개 리에 남자분들만 여기 모이는데요. 노인분들이 가입을 해갖고 여기 경로당을 갖다 살릴 수 있는 이런 비전을 좀 만들으시면, 해일이 혜성이 왕구 아들이 셋이지만은 결혼해서 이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지만은 앞으로라도 형제간에 서로다가 우애좋게 재미나게, 예, 조카들도 있으니까 같이들 잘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아, 내가 혜리 엄마 만나서 너무 고맙고 참 내가 감격에 넘쳐요. 내 복이 너무 넘쳐. 진짜 좋은 사람을 이렇게 하늘에서 준 것 같고, 혜리 엄마가 우리 집에 와서 가정, 어려운 가정을 다 일으키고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주고 또 돈도 너무 많이 벌고, 참 당신한테 내가 너무 고마운 것을 잊지 않을게요. 고마워요 당신. 장점순 여사, 우리 마나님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